5월달 일기 한번 써볼 텐데요. 1등이 뭔지, 맞아요. 1등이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1등이 뭔지 좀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이 같이 박수를 쳐야 할 게 있어요. <laughs> 네, 내몽고 가져가라. 제가 여기 3관왕을 했거든요. 교보문고 판매 1위. 여기 아마 알라딘일 거예요. 알라딘 판매 1위. 요게 예스24인 것 같은데요. 예스24 판매 1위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아직 영풍문고 같은 데 확인 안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혹시 다른 데서도 1등 확인되면 바로바로 스샷을 좀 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의 일기는 감사 인사를 좀 써봤어요. 여러분께서 많이 구입해주셔서 1등을 해가지고 감사 인사를 좀 적어봤습니다. 고니2는 시고니님 2번인가요? <laughs> 자, 첫 번째로는 요렇게 일요일과 월요일 걸 같이 요렇게 써봤어요. 자, 첫 번째 五月了. 여기 五月了 이 뒤에 제 글씨가 안 예쁜데 이거 3 아니고 러예요. 러. 러기에 딱 붙어있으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五月了.五月了. 시고니님 2번 아닌갑다. 이런 거 잘 못하는데. <laughs> 시고니님 아재라서 이런 거. 그렇죠. 5월이 되었어요. 그리고 我的新书成了畅销书.畅销书. 畅销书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이거 뭐였지? 畅销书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요. 5월이 되었고 나의 책이, 새 책이 成了, 成은 되었다인데 了가 붙어가지고 成了 되었다가 됐어요. 畅销书.畅销书 그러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베스트셀러의 기준이 뭔지 확실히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국어 부문 베스트셀러 여기서 그래도 1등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썼어요. 我的新书成了畅销书가 되었고요. 그리고 저의 지금 기분을 묘사한다면 이렇게 두 개의 기분을 한번 묘사해 볼게요. 好像拥有了整个世界. 이 표현도 우리가 2월달 정도에 일기에서 한번 썼던 표현이거든요. 그쵸? 畅销书는 맞습니다. 번째로 써주셨네요. 畅销书는 베스트셀러고요. 그리고 好像은 내가 딱 그 되었다가 아니라 그런 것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好像拥有了.拥有는 요에 간지나는 표현이죠. 가지게 된 것 같다. 모든 문장에 지금 了 다 들어가 있네요. 그죠? 好像拥有了 가지게 된 것 같다. 무엇을? 整个世界.整个는 전체. 整个世界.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我是不是在做梦啊？我是不是在做梦啊？ 죄송합니다.
제가 마중을 샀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구지? 누구지? 우리 보리차 음료님이 <laughs> 지금 이름도 보리차 음료님께서 <laughs> 옥수수차를 사야 되는데 보리차를 산 상황인 거죠, 지금. 괜찮습니다. 마중도 곧 워크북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다시 한번 <laughs> 방송을 할 거예요. 요건 잘 킵해 놓고요. 요게 금방 이제 워크북이 나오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책장 한 켠에 잘 놔두시고 저 책을 <laughs> 다시 하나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 커피 3잔만 안 먹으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마중도 고맙습니다. 자, 我是不是在做梦啊？我是不是 그러면 나는 뭐뭐인가 아닌가? 在는 뭐뭐 하고 있는 중. 在做梦啊。我是不是在做梦啊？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我是不是在做梦啊？在까지 잘 살려가지고 번역해보세요. 5月了，我的新书成了畅销书，好像拥有了整个世界。我是不是在做梦啊？ 나 做梦은 꿈꾸다예요. 꿈꾸다. 做梦。我是不是做梦啊？ 내가 꿈을 지금 꾸고 있는 건 아니겠지? 라는 뜻이에요. 我是不是做梦啊？ 근데 在가 있으니까 꿈을 꾸고 있는 중은 아니겠지? 라는 표현이 되겠죠? 네, 그리고 옆으로 가보면 또 좋은 표현이 있어요. 我排队 할 때 그 排 있잖아요. 排는 원래 이렇게 줄 서는 건데요. 排第一名啦라고 쓰면 啦는 사실 어기라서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第一名이 1등이에요. 排는 이제 줄 서는 건데 그러니까 링크가 된 거지. 여기에 딱 그 랭킹을 딱 된 거예요. 랭킹 1위가 됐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排第一名了.排第一名了. 나 1등 했어요. 라는 표현이죠. 아까 다 보여드렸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거. 排第一名了.排第一名,第二名. 이게 1등, 2등, 3등 할 때. 排第一名了. 好, 내려가면 这一切, 이 일체가 다 都是. 저번 주에는 这一切都是靠你们啦를 배웠는데요. 이번 주에는 맞아요. 에라뽕님이 쓴 게 맞습니다. 자, 这一切都是托您的福。这一切都是托您的福。이 모든 것들이 모두 모두 托您的福. 요 네 글자 통째로 외우세요. 托您的福는요. 당신 덕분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托您的福. 이 모든 것이 당신 덕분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这一切都是托您的福. 요 마지막 문장은요. 외워놓으시면 이메일 같은 거 쓰실 때 꼭 필요할 거예요. 这一切都是托您的福.好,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음성 파일 들어보신 분 있어요? 여기 우리 방금 做梦 나와서 생각났는데 삼과가 做잖아요. 근데 做가 들어간 여기 표현에 보면 做가 들어간 흥미로운 표현에 보면 첫 번째 做梦, 두 번째 做爱,小题大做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녹음하시는 분이 내가 이거 써놨거든. 做가 이제 만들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1. 做梦, 꿈을 꾸다, 헛된 상상을 만들다. 2. 做爱,做爱, 아기를 만들다. <laughs> 이래도 해놨거든. 얼마나 흥미로운 표현이야. 그래서 <laughs> 이게 뭐 나쁜 표현 아니잖아. 做가 들어간 흥미로운 표현. 그래서 만들다의 뜻이니까 이제 아기를 만들다 했는데 <laughs> 이거를 나는 별로 이게 별로 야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근데 이제 이걸 녹음하시는 분이 <laughs> 중국 원어민이었는데 그분이 녹음하시다가 做爱 아기 <laughs> 그래서 녹음을 잠시 쉬었다가 했대. 이걸 이렇게 해야 이거 해야 되냐고. <laughs> 이거 정말 못 쓰게 하던데요. 아니 이거를 뭐 어디 가서 쓸 저거 좀 우리끼리 얘기할 때 그럼 이 얘기를 해야 될 때 어떡할 거야? <laughs> 뭐 우리가 평소에 아무 데서나 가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변태지만 잠깐 친구들끼리 막 수다 떨고 그럴 때 그럴 때는 이 말을 알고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언젠가는 써야 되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표현을 누군가는 알려줘야 된다. <laughs> 누군가는 알려줘야 되잖아요. <laughs> 우리도 그렇게 해서 태어났고 이게 뭐 나쁜 표현 아니잖아. 근데 녹음을 <laughs> 쉬었다면서 이거 책에 들어가도 되냐고. 안 돼요? 이게? <laughs> 이게 뭐 되게 나쁜 건 아니잖아. 그건 모르겠어. 그래서 녹음할 때 그랬대요. 예, 저희는 아니 그냥 나는 독자들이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 이거를 뭐 어디 가서 쓰라는 게 아니라 뭐 하자 이렇게 아니 <laughs> 뭐 어디 가서 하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우리끼리 이야기할 때는 꼭 필요한 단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썼어요. <laughs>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알긴 해야지. 그럼 독자의 알 권리를 챙겨야죠. 자, 排第一名啦. <laughs> 그래서 1등 했어. <laughs> 내 진심이 전해져서. 자, 그럼 쓸 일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꼭 분명히 있을 거야. 자, 这一切都是托您的福. 녹음해주신 우리 원어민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몇 번의 고비가 있었대. 이거를 하고 또 그 다음에 깐, <laughs> 퍽, 거기서. 몇 번의 고비가 있었대요. 이거 녹음을 하시면서. 하지만 무사히 녹음을 잘 끝냈고요. 원어민 선생님이 오타도 한 개 찾아주셨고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화요일 일기 한번 보겠습니다. 화요일 일기. 화요일 일기입니다. 중국어密码, 중국어密码는 내가 내일 녹화하게 될 차이나 코드고요. 중국어密码, 伐木累, 伐木累가 뭐였지?
중국어密码 family. family가 뭐게요? 약간 유행이 지나긴 했어요. 약간 유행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통하는 표현. 중국어密码 family는 family예요. 그러면 차이나 코드 가족들 의, 차이나 코드 가족들의 聚会.聚会是什么?聚会는聚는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같이 밥도 먹고 파티하는 거. 이게 회식 맞아요. 중국어密码 family 的聚会 내일 다 회식해요. <laughs> 그래서 내일 회식해. 그래서 나 어떻게 갈 거냐면 나의 준비물은 제 준비물 먼저 맞춰보세요. 그 두 번째 줄이 제 준비물이거든요. 空着肚子过去. 내 준비물 뭐게요? 我要准备什么?我要准备什么? 오늘 되게 좋은 표현이 많이 나왔습니다. 空着肚子过去. 그럼 나의 준비물은 아니 여기 2번 문장 보고 정답 맞춰보세요. <laughs> 아, 준비물 책이에요? 아닌데. 아니, 아직 이 책을 보기에 줄리아님이랑 우리 보미 아나운서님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준비물은 공복, 공복. 나는 공복으로 갈 거야. 우리 맛있는 거 사주실 테니까. 그렇죠. 준비물로 등가죽을, 배가죽을 등에 붙이는 거 아닌가? 등가죽을 배에 붙이는 거야? 등가죽을 배에 붙이는 게 아니라 배가죽을 등에 붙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닌가? 空着肚子라고 써요. 공복이라는 표현을. 空着肚子, 배를 비운 채로 过去라고 표현하고요. 空着肚子过去. 그리고 空着手 그러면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空着肚子过去. 그리고 밑에는 원래는 5월 달부터 다이어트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다이어트는 <laughs> 중간에서 만날게요. 좋습니다. 减肥 다이어트는 不是我的事儿 맞아요. 减肥就是从明天开始的，这才是减肥. 내일 고무줄 바지 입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그리고 空着兔子는 兔子는 토끼예요. 토끼. 갑자기 토끼가 왜 나왔을까? 肚子 잘못 썼구나. 肚子 DU로 쓰셔야 되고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그리고 마지막에 붙어있는 CC는요. 이렇게 CC 하고 수줍게 웃는 거예요. 하하 하는 호탕하게 웃는 거. 헤헤 이렇게 하면 좀 은큼하게 웃는 거. CC 이러면 여성스럽고 수줍게 웃는 표현. CC, 히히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대헷 같은 느낌이에요. 대헷 이렇게 잘하는데 왜 마중으로 샀을까? <laughs> 이렇게 디테일한 사람인데 어쩌다가 잘못 클릭해가지고 핑크랑 주황이랑 헷갈렸을까? 그래도 같은 출판사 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출판사에서 흐뭇해하실 거예요. 减肥从明天开始 좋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2일 거까지 보신 거고요. 이어서 3일 거 봐도 봐도 기분 좋은 1위샷 3일 거 보겠습니다. 3일은요 내일인데요. 아, 아닌가? 모레인가? 아, 就是后天.
이렇게 모레죠. 모레는 무슨 날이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佛诞节,佛诞节. <laughs> 챔피언 메뉴님 화장품 고맙습니다. 佛诞节,佛는 그 불가할 때 그 불자예요. 불교할 때 불자. 근데 佛诞은 불교의 석가모니가诞, 탄신한 날을 佛诞节라고 쓰고요. 佛诞节. 12월 24일은 圣诞节고 음력, 저는 몰랐는데요. 이게 음력 4월 8일이에요. 阴历4月8号就是佛诞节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됐어요. 음력으로 4월 8일이 이날인 거 알게 됐고요. 요거 나오니까 생각났다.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1불 이렇게 말하는 거래요. 신기하죠? 왜 1달러를 1불이냐고 하냐. 나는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이걸 1불이라 하는 줄 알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만 이걸 1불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요거 일자, 이게 불자라고 했잖아요. 불교할 때 그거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1불, 2불 하는 거래. 오, <laughs> 나만 모르는 줄 알았는데 동방불패님도 몰랐네요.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이런 거 되게 알게 되면 좋아요. 이게 신기해. 한자를 알게 돼서 이런 거 알게 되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알려주고 싶었어요. 전 알고 있었어요. <laughs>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나도 최근에 알게 돼서 이런 거 공유하는 거 좋아. 저는 부처님 오시는 날 싫어요. <laughs> 아, 맞아. 부처님 오시는 날 타니님은 학교에 가야 돼요. 학교가 관련된 학교라서 행사에 참여해야 한대요. 자, 佛诞节라고 쓰고요. 자, 佛诞节的时候在寺庙, 아, 寺庙예요. 寺 아니고 寺,寺庙里举行很多仪式. 해석만 해볼까요? 이건 타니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타니가 싫어하는 이유. 타니는 왜 佛诞节를 싫어할까요? 왜냐하면 佛诞节的时候,佛诞节时 어디에서? 寺庙는 타니가 가기 싫어하는 절이에요. 학교 절학교라 가지고 가야 되거든. 타니가 이거 왜 싫어해요? 在寺庙里. 타니 언니 물탄 그 일요일마다 가. 맞아, 사찰, 절. 아, 사찰. 사찰, 절 같은 거야? 나 모르는데. 사찰하고 절하고 같은 건지 잘 모르겠네. 하여튼 寺庙가 사찰, 절 같은 건가? 하여튼 그게 같은 거래요. 네, 거기 절에서 举行,举办,举行은 거행하는 거예요. 근데 행사를 거행하는 거니까 举行, 행사를 거행해요. 很多仪式. 사실 나 뭐 하는지 잘 몰라서 이렇게 썼어. 사실 부처님 오신 날에는 뭐 연등 같은 거 이렇게 달고 뭐 108배 이런 거 하나, 그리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잘 몰라가지고 동자승들도 있고 행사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뭔지 잘 몰라서 그냥 很多라고 썼어요. 나 잘 모르니까. 举行很多仪式，仪式를 한자 그대로 읽으면 의식이에요. 의식.
그 와중에 또 절밥 맛있는데 <laughs> 애기 부처님 목욕도 시키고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이렇게 쓰는 거지. 다 나열할 수 없으니까 举行, 아 맞아, 부처님 상도 시켜드리고 절밥도 먹고 그래서 举行很多仪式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佛诞节, 佛诞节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가끔 중국인들이 우리한테 우리가 일할 회사를 안 간다 그러면 왜 안 가는지 물어봐요. 왜 너네는 국교가 불교야? 왜 안 가? 그러면 아 우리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圣诞节도 안 가고 佛诞节도 안 가는데 그럼 걔네들 궁금하거든. 佛诞节 뭐 하는데? 뭐 하는데? 그러면 이제 되게 많은 의식을 해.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举行很多仪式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잠깐 요거 넘길게요. 그리고 4일은요. 4일은 제가 원래는 목요일이 학교 간 날인데 학교가 하루 쉰대요. 교수님들은 공부하자고 하자고 그랬는데 학생들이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나중에 보충 수업을 하더라도 일단 5월 4일은 쉬자 해가지고 의견을 보통 우리가 학생이 8명인데 의견이 잘 안 모이는데 5월 4일 날 수업 안 하실 분 이때 의견이 한 번에 모아졌어. 1분 만에. <laughs> 보통은 의견이 잘 안 모이거든요. 근데 이날은 의견을 정말 30초 만에 모아서 5월 4일 날 수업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어요. 근데 교수님이 약간 FM이라서 보충할 것 같긴 하지만 그거는 그때가 생각하고 일단 내일은 5월 4일은 쉽니다. 그래서 今天是 요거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难得的难得는요 어렵게 얻은 휴식일이에요. 难得的 어렵게 얻은 休息日 어렵게 얻은 휴식일. 요거 되게 많이 써요. 难得的 어렵게 얻은 기회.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어떤 搭配로는 难得的机会 어렵게 얻은 기회. 한자 그대로야. 어렵게 얻은 休息日 어렵게 얻은 女朋友. <laughs> 맞아요. 그날은 自然醒 하면 될 것 같아요. 该做些什么? 그래서 아, 이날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지 하고 있었는데 HSK 6월 달 거, HSK 6월 시험일이 6월 11일 일요일이거든요. 6월 11일 HSK 등록일이 이날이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났더라고요. 오, 差点忘了. 까먹을 뻔. 要报名 HSK. HSK는 汉语水平考试의 줄임말. 汉语水平考试의 줄임말 HSK. 나 6월 11일 거 시험 봐보려고요. 저는 5급, 6급 다 같이 볼 거라서 6급 볼 때는 혼자 보고 5급 볼 때는 한솔캉이랑 다 같이 보려고요.
쭉 다시 읽어드릴게요. 今天是难得的休息日，该做些什么呢？ 뭘 해야 좋을까? 아, 맞다. 오, 이게 오를 쓰는 거는요. 감탄사 중에 오는요. 깨달음을 얻었을 때 많이 써요. 아, 맞다 할 때, 오, 이때, 아, 오, 이런 거. 오, 이때 <laughs> 뭔가 몰랐던 사실이나 아니면 기억에 잠깐 잊고 있던 걸 깨달았을 때, 오, 差点忘了. 까먹을 뻔. 差点은 하마터면 忘了. 그럼 나 까먹은 거야, 안 까먹은 거야? 아직 안 까먹은 거예요. 하마터면 까먹을 뻔했네 라는 표현이고요. 오, 差点忘了.我要报名.报名은 등록하는 거고요. 신청하는 거 등록하는 거예요. HSK. 맞아요. 对了. 6월 11일 날 시험 보실 분들은 5월 4일부터 등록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애지중지도 여기 보셔야 되고요. 6월 11일 시험 볼 사람 또 누구 있지? 애지중지, 한솔캉, 그리고 우리 예나씨, 그리고 현이도 이날 6급 볼까? <laughs> 또 누구지? 동방불패님 7월에 본다며. 이날 같이 그냥 봐. 어차피 6월이나 7월이나 똑같아. 그냥 봐. 또 누구 있지? 우리 타니도 6급 갱신해야 되는데. 또 누가 있지? 맞아요. 동방불패님은 10월달에 한다고 그때 얘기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10월이. 샤오팡님도 맞아요. 5월 같이 6월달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누구 있지? 전 타니 봐야지 6월달에. 그리고 챔피언 메뉴님 7월에도 보고 6월에도 보면 되잖아. 그럼 7월에 더 <laughs> 난 곧 죽어도 7월 일세. 7월에도 보고 6월에도 보면 되지. 그러면 7월에 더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잖아. 같이 보자. <laughs> 나 이날 차 없어서 <laughs> 같이 보면 좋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월 5일에는요. 5월 5일에는, 아, 놀부 오빠도 그때 시험 되게 못 봤잖아. 이제 갱신해야지. 교습소 학생들 봐야 되지만, 교습소의 조명 감독님으로서 같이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놀부님도 5월 4일에 등록해서 6월 11일 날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6월 11일 날 같이 보는 것으로 하고, 그리고 5월 달에는 주말에 교습소에 들려서 모의고사도 같이 보고 얼마나 재밌고 신나겠어. 주말마다 같이, 나랑 같이 주말마다 모의고사 보는 거야. 어때? 6급을 6월 11일 날 보실 분들은 우리 교습소로 오면 내가 그냥 스터디 해줄게. 어디서 등록해요? HSK 사무국에서 하시면 되고요. 이럴 땐 <laughs> 입 닫고 조용히 있어야 돼. 자, 6月1号是中国的儿童节，韩国的儿童节是5月5号。那我们继续看。 야, 이범용 너 6급 2년 지나지 않았어?
이법령도 봐야 될 것 같은데. 6급, 너 6급 2년 지난 지 오래됐지? 너도 6급 볼 거면 5월달에 교습소에 매주 매주 와. 자, 어린이날입니다. 今天是儿童节.今天是儿童节는 신나니까 모두 모두 이성으로 儿童节,儿童节 이렇게 儿童节라고 쓰면 되고요. 자, 周五到周日连休3天. 좋은 표현이에요. 나갔다 들어왔어. 뭐 아까 거 못 들은 척 하려고. <laughs> 아까 거 못 들은 척 하려고 나갔다 들어왔어. 자, 周五 금요일 到周日 일요일이에요. 星期五到星期天 같은 말입니다. 周五到周日,周五到周日. 그 내가 중국 친구한테 야, 周天이란 말은 안 쓰지? 그랬더니 쓰는데? 이러더라고. <laughs> 쓰더라고요. 周天이란 말 나 못 들어봤는데 周天이라고 안 쓰지? 그러니까 쓰긴 쓴대요. 저는 잘 못 들어보긴 했는데 근데 쓰긴 쓴대요. 周五到周日 혹은 星期五到星期天连连连续连 뭔가 연속해서 그러면 연속해서 休 쉽니다. 며칠 동안 3天 금, 토, 일 3일 동안 연속해 쉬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요일부터 쭉 쉰다면 连休5天이 되겠죠? 맞지? 수, 목, 금, 토, 일이니까. 만약에 어떤 회사가 되게 좋아가지고 老板이 되게 해자해자해서 수요일부터 쭉 쉬라고 했다면 마치 페이페이 교습소처럼 페이페이 교습소는 5월 1일부터 5월 9일까지 쉽니다. <laughs> 만약에 쉬라고 했다면 그러면 连休 우리 양쌤 连休9天이야. 连休9天 북유럽 복지를 자랑합니다. <laughs> 周五到周日连休3天 여러분 걸로 다 바꿔서 넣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생각났던 게 5月5号是祝愿儿童们 어린이들 幸福的日子인데 看来 보아하니 今年的儿童节最幸福的就是我们上班族. 자, 여기 문장 해석 한번 해보실까요? 다 같이. 여기 다 지워드릴게요. 5月5号是祝愿儿童们幸福的日子. 원래 5월 5일은 축원, 그러니까 축원은 축복해 주는 거야. 어린이들 행복을 축복하는 日子, 일자였는데, 이런 날이었는데, 看来 보아하니 今年的儿童节最幸福的就是我们上班族. 요번 연도는 어때요? 요번 연도는 看来今年的儿童节最幸福的就是我们上班族. 이거를 중국어로 탁 바로 옮기지 못하더라도 대략적 해석 가능할 거예요. 모든 단어를 다 알지 못해도 해석이 되는 게 중국어의 특징이거든요. 어린이 있고 幸福 있고 看来 보아하니 올해 어린이날 最 가장 幸福 행복 한소강 왔어요. <laughs> 한솔카. 자, 볼게요. 5월 5일은 원래 애기들의 행복을 비는 날이었는데 보니까 올해 어린이날은 출근족들에게, 출근족은 무슨 출근족이라고 잘 표현하지 않지 않아? 우리 한솔강님 약간 군인 감성이 있어서 그렇죠. 회사원이라는 좋은 표현도 있는데 출근족이 뭐야? 그럼 넌 학생족이야? 그럼 너는 무슨 족이야? <laughs> 출근족 되게 낯서네요. 그렇죠. 직장인, 회사원 좋은 표현 많은데요. 출근인? <laughs> 그쵸? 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laughs> 출근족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5월 5일은 어린이의 행복을 축복해주는 날인데 보아하니 올해 어린이날 제일 행복한 사람은 바로 직장인들이네요. 이렇게 예쁜 표현이 있는데 그 직장족, 출근족보다 그냥 출퇴근하는 회사원들, 직장인들 이런 표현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5月5号 혹은 5月5日是祝愿儿童们幸福的日子。看来今年的儿童节最幸福的就是我们上班族。 저도上班하니까. 자, 그래서 원래 이제 금요일을 중국인들이 Friday를 응용해가지고 Friday 하잖아요. Friday. 근데 올해는 진짜로 果然是果然果然이라고 쓰면 역시나 과연 역시나 幸福幸福的福 Friday. 그러니까 역시 과연 Friday구나. 과연 행복이 오는 날이군. 看来今年的儿童节最幸福的就是上班族. 과연 역시나 Friday, Friday구나 라는 표현이 되겠지요. 역시나 그렇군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으로 준비한 문장은 요새 꽤 좋은 일들이 막 일어나서 이런 문장을 선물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에게 좀 오글거리긴 하지만 같이 한번 볼게요. 不是，而是 패턴이에요. 不是而是 그러면 1번 아니고 2번이란 뜻이죠. 요거 아니고 요거란 뜻이에요. 不是最好的时光有你在，而是有你在，我才有了最好的时光。不是最好的时光有你在，而是有你在，我才有了最好的时光。 되게 예쁜 문장인데 여러분이 더 예쁘게 한국어로 바꿔보세요. 不是 아니다. 最好的时光 가장 좋은 시기에 有你在 너가 존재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而是有你在 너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我 나는 才 비로소 有了最好的时光。什么玩意儿? 약간 얘는 조금 비애니가 있어. 什么玩意儿? 그러면 이게 뭐야? 하여튼 좀 약간의 비애니가 있어요. 요거는 조금 조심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다음 你们在干什么? 이 정도는 예의 없지 않지만 만약에 이렇게 와가지고 뜬금없이 什么玩意儿? 그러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 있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되게 하찮아지거든요.
가장 아름다운 시간에 당신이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있기에 난 그제서야 가장 좋은 시간을 갖게 됩니다. 구글 번역기에서 나오셨습니다. 가장 좋은 시절에 너가 존재한 것이 아니라 네가 있어서 가장 좋은 시절이 된 거야. 아, 조금 사람 같아졌어. 짜다라, 짜마다라. 이렇게 했으면 너무 가벼워진다고. 안녕하세요. 뭔가 되게 예쁘게 우리 프링 언니 하듯이 해봐봐요. 프링 언니 왔나? 가장 빛나는 때에 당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있어서 저희 가장 빛나는 때가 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동방불패님 되게 사람 같다 이제. <laughs> 옛날에 진짜 기계 같았는데 많이 사람 같아졌어. 낯설다. 진짜 낯설다. 옛날에 진짜 동방불패님 진짜 처음에 이거 쓸 때 장난 아니었거든. 완전 기계 중에 상기계 같았는데 인간이 이제 많이 진화가 되었어. 맞아요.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不是最好的时光有你在，而是有你在，我才有了最好的时光. 여기까지 보셨고요. 조금 쉬었다가 저희는 감사할 일이 많은 주였기 때문에요. 감사 표현을 다채롭게 알아볼 거예요. 예를 들면 감사하다는 말 밖에는 감사해요. 대단히 감사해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뭐뭐에 감사해요. 이제껏 주신 관심과 지지에 감사해요. 이번 기회를 빌어 감사해요. 이 모든 것이 당신 덕분이고 다시 한번 감사하고 가까운 시일 내에 보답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표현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5분만 쉬었다가요. 感谢有你，感谢有你，感谢每一个温暖的陌生人。 오늘 찾은 금구절이야. 이 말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요거 잠깐 이따 볼게요. 다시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이 말 너무 예쁘지 않아?